우리가 온라인에서 사는 대부분의 명품들은 이태리 부티크에서 수입돼요. 프라다, 생로랑, 톰브라운이나 스톤 아일랜드, 이처럼 현재 인기가 많은 모든 명품 브랜드는 대부분 이태리 부티크라는 업체에서 수입됩니다. 그래서 명품 파는 사업은 하고 싶은데 이태리 부티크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나만의 명품 공급업체를 찾아서 사업을 만들어가는 게 아주 중요하니까요. 오늘은 이태리 부티크를 통해서 인기 명품들을 수입해오는 과정에 대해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 명품 파는 메타포입니다. 혹시 이태리에 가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거래처 관리 때문에 자주 가봤는데요. 이태리는 사실 한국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지도를 보면 위아래로 길쭉하고요. 아래로는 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공업이 발달했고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농업과 수산업이 발달했다고 해요. 이태리의 수도는 로마인데요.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위로는 밀라노, 피렌체, 피사, 베네치아가 유명하고요. 아래로는 나폴리라는 도시 정도가 있겠네요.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도 세계에서 가장 많다고 해요. 면적은 남한의 3배 정도 되고요. 인구수는 약 6천만 명 정도 됩니다. 한국보다 면적은 넓지만 1인당 GDP나 인구수는 한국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태리 사람들도 명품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태리의 각 지역마다 명품을 파는 오프라인 매장들이 많아요. 우리는 보통 이걸 이태리 부티크라고 부릅니다. 부티크라고 해서 사실 거창한 건 없고요. 그냥 다양한 명품 브랜드를 다 같이 파는 오프라인 편집샵이라고 보면 돼요. 누구나 방문해서 명품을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저도 처음 이태리에 갔을 때 묵었던 호텔 앞에 작은 부티크 하나가 있었어요. 규모는 엄청 작았는데요. 국내에서 인기 많은 브랜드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방문했을 때 대략 800만 원어치 명품을 구매했어요. 이게 저의 첫 이태리 부티크의 명품 바잉이었습니다. 샵에서 구매한 명품들은 DHL을 통해서 한국으로 보내주더라고요. 나중에 국내로 도착한 명품들을 가지고 돈을 벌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부티크는 이태리 전역에 퍼져 있는 오프라인 샵이라고 보면 돼요. 업체에 따라서 취급하는 브랜드는 다르고요. 판매하는 가격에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거래를 시작할 때는 유리한 조건을 가진 업체와 진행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이태리 부티크와 거래를 시작하고 명품을 국내로 수입해 팔 수 있을까요? 보통 5가지의 스텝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스텝은 부티크를 찾는 거예요. 내가 국내에서 팔고 싶은 명품을 취급하고 있는 업체를 찾아내는 거죠. 예를 들면 나는 Y3나 오프화이트 제품들을 팔고 싶어요. 그럼 이 두 가지 브랜드의 다양한 제품들을 실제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입니다. 사실 부티크마다 취급하는 아이템이 전부 다 달라요. 어떤 부티크는 오프화이트의 신발만 파는 곳도 있고요. 또 다른 업체는 Y3의 가방만 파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가 국내에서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팔고 싶은지를 정하시고요. 그 명품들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이태리 부티크를 찾아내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또 믿을 만한 업체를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 링크 하나 달아놨으니까요. 그 부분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업체를 찾았으면 그 업체한테 명품을 직접 사고 싶다고 연락을 해야겠죠. 실제로 컨택을 하고 거래를 시작해야 되니까요. 그럼 어떤 방식으로 이태리에 있는 부티크 업체한테 연락을 하게 될까요? 가장 좋은 건 공식 이메일로 거래 제안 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나는 당신의 이런 브랜드에 관심이 있다, 구매할 수 있느냐, 이런 식의 문의를 해보는 거죠. 물론 영문으로 메일을 보내게 되고요. 메일의 내용도 아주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명품을 구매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면 일반 구매자로 보기 때문에 비즈니스 관계로 만들어 나가기가 어려워요. 명품을 수입하고 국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안정적인 기반의 셀러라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이태리 부티크한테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인기 명품들만 사고 싶다고 하면 안 돼요. 국내에서 인기 많은 브랜드는 이태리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아니, 전 세계에서 인기가 많죠. 근데 그런 브랜드만 내가 사겠다고 하면 이태리 부티크에서 좋아할 수가 없어요. 인기가 좀 없는 브랜드도 섞어서 구매하고 싶다고 연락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거래가 진행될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어요. 거래하고 싶다는 메일을 보냈으면 그 다음 스텝은 답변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태리는 한국처럼 타이트하게 일을 하지 않아요. 좀 느긋하면서 업무를 처리하기 때문에 답변이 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스텝은 일단 기다려 보는 거예요. 내가 거래하고 싶은 이태리 부티크를 찾아서 거래 제안 메일을 보냈으면 엉덩이를 좀 무겁게 기다려 보자는 거죠. 일주일이 지나도 답변이 없거나 메일 자체를 읽지 않으면 그때는 다른 부티크 업체한테 컨택을 취하면 돼요. 아니면 연락했던 그 업체한테 다른 방식으로 연락을 시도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부티크에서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에 DM을 보내거나 왓츠앱을 통해서 채팅으로 문의를 해보는 거예요. 며칠 전에 메일을 보냈는데 답변을 아직 못 받았다, 확인을 해줄 수 있느냐, 이런 식의 문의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거래 성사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답이 없으면 그냥 다른 이태리 부티크한테 연락을 취하면 돼요. 업체들은 많이 있으니까요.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나와 궁합이 맞는 명품 공급업체에 딱 두세 곳만 있으면 돼요. 그래도 명품 사업을 만들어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거래하자는 메일을 받았으면 이제 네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요. 바로 구매할 수 있는 명품 리스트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오더를 진행하는 거죠. 보통 거래가 성사되면 이태리 부티크에서 주문할 수 있는 명품 리스트를 보내줍니다. 엑셀 파일로도 받을 수 있고요. 이태리의 부티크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B2B 사이트를 통해서도 주문이 가능해요.
엑셀 파일에는 다양한 명품들이 있겠죠. 그 중에서 내가 판매해보고 싶었던 브랜드를 선택하고 색상이나 사이즈를 체크해서 오더를 진행합니다. 마치 온라인 쇼핑처럼 오더할 제품들을 확인해서 보내주면 돼요. 그러면 이태리 부티크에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컨펌 메일을 보내줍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좀 복잡한데 실제로는 엄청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톤 아일랜드에 니트를 팔아보고 싶어요. 사실 니트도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그 중에서 원하는 모델을 일단 선택하고요. 그 안에서 색상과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블랙 3장, 화이트 1장, 사이즈는 라지 1장, 미디움 1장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이태리 부티크에 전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태리 부티크에서 내가 주문한 내용을 확인하고요. 문제가 없으면 proforma라는 걸 보내줍니다. 그럼 그 내용에 맞춰서 대금을 결제하면 돼요. 결제하는 방식은 페이팔도 있고요. 신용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아니면 은행을 통해서 외화를 송금해도 되고요. 이렇게 내가 팔고 싶은 명품들을 선택하고 대금 결제까지 진행했으면 이제 마지막 스텝만 남았어요. 물건을 샀으니까 한국으로 가져와야겠죠. 즉 물류 이동과 수입 통관이 남았습니다. 근데 이 부분부터는 사실 셀러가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 이태리 부티크와 연결된 forwarding 업체에서 다 진행해 주기 때문인데요. DHL이나 페덱스를 통해서 이태리 부티크 창고에서 한국에 있는 내 사무실까지 일주일이면 물건을 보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내 공항에 도착하면 forwarding 업체와 연결된 관세 사무소에서 통관 업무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셀러가 할 건 없고요. 연락이 오면 물어보는 내용만 대답해 주면 돼요. 최종적으로 수입 통관 절차까지 완료되면 관세와 부가세를 납부하고 명품을 받으면 됩니다. 도착한 명품들의 상태나 수량을 확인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바로 판매를 진행하고요. 아주 간단하죠. 그럼 이태리 부티크에서 국내까지 명품을 수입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가 내가 팔고 싶은 명품들을 찾는 거고 그걸 공급해 줄 수 있는 이태리 부티크를 찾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업체들한테 거래하고 싶다는 메일을 보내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일단 기다리자 했죠. 거래 제안을 했으면 답변을 기다려 보는 거예요. 거래가 안 되면 다른 부티크를 찾거나 인스타그램이나 왓츠앱을 통해서 추가 컨택을 하는 거였죠. 그리고 거래가 성사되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데요. 구매 가능한 명품 리스트를 받아서 사이즈와 색상, 모델을 선택하고 최종적으로 구매에 대한 컨펌을 받습니다. 대금 결제를 진행하고 구매한 명품은 한국에 도착해서 수입 통관 후에 판매를 진행하게 돼요. 저도 이런 식으로 모든 명품들을 이태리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명품을 수입해서 팔아보고 싶은 분들은 올해가 가기 전에 나만의 명품 공급 업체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거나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이태리 업체와 직접 컨택하면서 인기 명품을 수입해 팔고 있으니까요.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